그때부터 마을이 떠나가도록 요란한 굿판이 시작됐어요.
아, 무서웠겠다.
제 나이 열아홉, 태어나서 처음 보는 굿판이 얼마나 무섭겠어요. 무당은 맨발로 작두를 오르내리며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. 당장 이곳을 뛰쳐나가려는데 누가 막 잡아당기기라도 하듯이 제 팔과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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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저도 모르게 굿장단에 맞춰 춤을 추고 있었어요. 그때 억지로 뛰게 해서 경을 치느냐! 갑자기 제 입에서 낯선 목소리가 튀어나왔어요.
말투가 아니라 목소리였어요. 할아버지 말투였어. 귀신 들리고 보이고 하는 그 차원이 아니라 노인 말투를 하면서 노인 목소리가 나오니까 저도 그게 접신이라는 걸 몰랐어요. 나중에 알았어요.
웬일이야.
저도 제가 누른 거예요. 물어보면서 그 소리 지르면서 계속 욕하면서 있거든요, 제가.
그 무당이 모시고 있는 신인가 봐, 노인신.
무당은 제 말을 듣자마자 비틀대더니 작두에서 떨어졌어요.
어머.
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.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무당이 제게 이상한 말을 했어요.
네 앞에 천신이 와 계신다. 막지 말고 받으랍신다.
아, 무슨 소리예요, 이게?
듣고도 믿기지가 않았어요. 지금 저, 저, 저보고 무당이 되라는 거잖아요. 할머니 무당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돈이 얼마가 들든 될 테니 당장 내림굿을 하자고 하셨어요.
할머니가 문제네.